안녕하십니까, 초짜어부입니다. 자, 오늘은 대천에서 출항해서 음, 대천 제우스호를 타고 외연도 권으로 지금 낚시, 광어 다운샷 낚시를 왔습니다. 그 외연도에서 조금 더, 어, 한 십 분 정도 더 외연도를 지나쳐서 십 분 정도 음, 나온 포인트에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 현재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지금 흘렸는데, 저는 물론 못 잡았고, 저 같이 오신 분들 또는 뭐 배에서 지금 한 번 흘릴 때마다 어, 대여섯 마리씩 나오고 있는데, 아직 저는 좀 늦-, 낚시도 늦게 시작했지만 아직 제대로 된 입질을 받지 못했고요. 오늘은 같이 출조하신 다이아님과 아루스, 어, 아루스 회원이신 몽구님, 아레스님 해서 총 넷이서 선탑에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요. 오늘도 생각보다 기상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구름에 좀 해가 가린다고 했는데, 그래도 아침 기온을 딱 맞이했을 때, 어, 생각한 것보다 춥지도 않고, 오늘 지금 첫 포인트부터 분위기 좋게 고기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오늘도 한번 즐겁게 낚시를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 하겠고요. 현재까지는 핑크가 강세인 것 같습니다. 핑크로 지금 대다수 분들이 많이 지금 잡고 계신데, 물론 저도 핑크를 달았다가 한 마리도 못 잡았고, 저는 다시, 어, 빨간 펄과 금펄이 들어가 있는, 어, 웜으로 바꿨고요. 어, 중간 자리에서 엄청 나오네요 오늘. 일단은 오늘 열심히 해서, 어, 좋은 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다이아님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마이크도 없잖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 가렸어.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다이아야.
아이씨.
아니, 아니 이거 리벤지 매치 맞죠?
아. 아. 먹어! 먹어! 아, 씨. 안 먹어.
왔다! 나이스!
자!
어, 손님 왔다.
와, 이거 뭐 전직무의 특자.
광어야? 놀래미 아니야?
저쪽이가 아닌데?
놀래미.
저쪽이가 아니에요.
막 털고 있잖아.
진짜라고?
저기라고 했잖아.
놀래미 같아.
야, 놀래미야.
빨리 올려요. 안 빠져.
마이너스야.
우럭이야?
진짜 놀래미라고요? 진짜, 진짜 대박이다.
여기 아직도 어떤 데야?
어머님 일 점 마이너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야, 이놈. 오케이. 한번 어때? 큰 놈으로 왔으면 좋겠다.
아, 작아요.
작아?
네.
아, 그래도. 이게 시작이라는 게 중요한 거지. 오전 내내 꽝 치고 오후에 우광하는 사람들 다 있어.
<laughs>
여기 있다 보면
우럭이요?
어?
네?
어쨌든
아, 물고 가만히 있었어.
아,
살짝 주니까 무게감이 싹 실리면서
음, 아,
희한하네.
지금은 우럭 입질이 세고 광어 입질이 지저분할 거예요.
그런가 봐요.
음, 저수온기라 우럭은 진짜 확실하게 막 빵빵 때려주고 깜짝 놀랄 만큼 때려주니까 우럭이.
힘 좀 쓰는 거 보니까 그래도
사이즈, 사이즈는 무조건 여기는 오 사이즈. 사이즈 다 좋아요. 진짜
아유, 개우럭이.
오우, 또 우럭이네. 아, 라인 잡아야 되는데?
어휴.
일로, 일로 줘, 일로 줘. 내가 라인 잡을게. 조금만 들어봐.
위험해. 이거 내가 남해에서 잡았던
자.
뒤에는
오자다, 오자.
야, 우럭, 씨. 광어 못 잡고 지금 우럭만 두 마리입니다.
아빠 형님, 윤조 형님 원래 옆자리 두 번.
자, 현재 열두 시가 다 됐습니다. 열두 시가 다 됐는데, 배에서 지금 주구장창 나오고 있고, 선미 쪽에서 폭발적으로 좀 나왔고, 선수에서는 좀 힘든 상황이 펼쳐졌고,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광어를 아직 잡질 못했고, 광어다운 입질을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어, 일단 제가 뭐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아직까지 제 발밑에 광어가 없어서 지금 우럭, 큰 우럭 두 마리 지금 잡았는데, 이제 오후 타임에 조금 하다 보면 또 광어 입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조금 더 열심히 해서 그래도 한두 마리 정도의 광어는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우럭이 사이즈가 너무 좋으니까 우럭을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지금 어, 방금도 올리는데 엄청나게 힘을 써서 떵 좀 받아보고 싶네요. 왔어!
왔다. 오, 진짜야.
나이스!
근데 왜 졸로 가? 나 우럭이라.
오!
다이아님 갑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다이아님 갑니다.
떵 좀 받아보고 싶네요.
근데 안 가?
왔어!
왔다. 오, 진짜야.
말했잖아, 갔다고.
나이스!
근데 왜 졸로 가? 나,
오, 사이즈 좋아!
나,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다이아님, 다이아님 내가 줬어요.
오호호호호호!
아, 이거 진짜 시원하게 참.
와, 대박! 야, 산다, 산다. 엄청 산다. 사이즈 좋아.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진짜 시원하게 왔는데.
여기도 진짜 시원하게 한다. 한 방에 먹었어, 한 방에. 그냥 뻥 먹고 쭉.
괜찮아.
또 와, 또 와. 지금 한참 잘 나올 거야. 펑친 게 아니고 지저분하게.
아, 축하드립니다. 오자, 오자 초반 되겠다, 이거. 야, 삼 강이죠? 삼 강이에요?
삼각.
아, 축하해요. 설거지 백 퍼센트! 어묵!
나이스!
나이스!
야, 놀래미야. <laughs>
놀래미라고?
설마. 와!
또 놀래미라고?
마이너스 이 점. <laughs> 야, 진짜 안 되네, 오늘. 자.
먼저 여기서 크게 먹고 가실게요.
자. 저. 저.
아니, 내, 내비뒀다가 그 뭐 필요하다고 하면 드리고. 히트! 나이스.
어, 나이스!
근데 형님 오늘 고기 많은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은 필요 없. 만색이 진댕이 다 찢어졌어. 형 여기, 여기서 해. 아니 여기서 해. 네. 아니 진짜. 여기서 해.
광어다.
진짜 잘하지 마,
아 빨리 해. 아 여기서 해. 여기서 해. 그럴 거야, 씨.
아, 이 정도는, 이 정도 사랑했어.
알았어. 대신에 웜 써도 돼요?
안 돼.
아 왜?
만색이 쉐드 빼고 써요.
만색 쉐드 쓰려고 했는데? 그럼 이거 쓴다. 하나밖에 없어.
안 써도 돼.
안 써, 안 써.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한 번만 써봐세요.
아, 사광 축하드립니다. 또 옷자네. 나는 꽝이야, 꽝. <laughs> 오늘 꽝.
선물이에요.
아니야, 갖다 놔.
왔다! 드디어 왔다.
바람을 가다가
아, 우럭 같아요.
어?
광어 안 같아요.
왼쪽으로 오세요. 왼쪽. 와, 진짜 무섭다. 와, 진짜. 야, 진짜 어복님, 와. 울어, 울어. 야, 진짜 개우럭은
자, 오늘 저는 광어 없는 걸로, 네, 광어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 방에 성공한.
나이스!
왔다.
설거지 가자!
설거지까지야.
설거지 가자!
잘한다.
식기세척기를 사세요.
하나 사주십시오.
제가요? 아니 모텔리어 아니요. 모텔리어라고 뭐라고.
그냥 들어.
아니 떠 떠 떠.
이제 외연도에서 이제 거의 마지막 흘림일 것 같고요. 세 시부터 기상이 악화된다고 해서 이제 한, 뭐, 한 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오늘은 저는 <laughs> 이런 날도 참 오랜만이에요. 노광입니다. 노광. 노광인데 우럭은 그래도 사이즈 좋은 거 세 개, 뭐 놀래미, 잡어, 뭐 등등 참 우럭 빼고 다 나왔는데, 그래도 저 다이아님이 사 강에 우럭도 좋은 것도 잡으시고 해서 뭐 같이 오신 아로스 팀들 재밌게 같이 낚시했기 때문에 뭐 후회는 없고요. 대신 오늘 제가 왜 광어를 못 잡았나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뭐 운영이 잘못된 건지 웜 선택이 잘못된 건지 자기가 잘못된 건지 참 희한하지만, 아무튼 뭐 오늘 상황에 만족하고 들어가야죠. 일단은 또 광어 다운샷 일정이 잡혔기 때문에 광어, 다음 광어 다운샷 때도 어, 보다 이런 것들의 경험을 삼아서 더 좋은 모습으로 광어를, 좋은 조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은 마무리를 하고, 아, 저희도 이제 끝낼 준비를 해야 되니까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